안녕하세요. 순백설탕입니다. 오늘은 귀여운 라이언 쿠키슈를 만들 거예요. 바삭한 껍질과 꽉 채워진 크림이 정말 맛있겠죠? 입에서 살살 녹는답니다. 귀여운 외모는 잠시 잊게 되는 맛이랄까요? 그럼 이제 만들어 볼까요? 재료는 영상 아래 더보기 버튼을 눌러 확인해주세요. 먼저 버터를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쿠키슈의 바삭한 부분인 쿠키를 만드는 과정이에요. 버터가 부드럽게 풀리면 설탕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이때는 설탕을 너무 녹이지 않고 골고루 섞이기만 하면 된답니다. 이렇게 잘 섞였으면 밀가루를 채쳐 넣어주세요. 밀가루가 뭉치지 않도록 꼭 체에 내려주세요. 이제 골고루 잘 섞어서 한 덩이로 만들어주세요. 반죽이 한 덩이로 잘 섞이면 비닐팩에 담아주세요. 얇은 비닐보다는 튼튼한 지퍼팩이 좋겠죠? 반죽은 밀대로 밀어 두께를 약 2mm 정도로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만들어진 반죽은 냉장고에서 1시간 정도 굳혀주세요. 이제 그 사이에 슈 반죽을 만들 거예요. 냄비에 물을 넣어주세요. 버터를 넣고 설탕, 소금을 함께 넣어주세요. 이제 냄비를 가열해 버터가 녹을 만큼만 끓여줄 거예요.
버터가 녹으면 불을 끄고 밀가루를 채쳐 넣어주세요. 채치지 않고 바로 넣으면 덩어리가 지니 반드시 채 내려주세요. 그 다음 밀가루를 잘 섞어주세요. 한 덩이가 되면 약불로 켠 뒤 냄비 바닥에 하얀 막이 생기도록 볶아주세요. 보이시죠? 그 다음 반죽을 볼에 옮겨서 식혀주세요. 너무 뜨거우면 달걀이 익는답니다. 이제 달걀을 조금씩 나누어 섞어주세요. 달걀을 한 번에 넣으면 섞기도 힘들고 반죽의 질기를 맞추기가 어려워요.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주걱에서 삼각형으로 떨어지는 반죽으로 완성해주세요. 오븐 팬에 유산지나 테프론 시트를 깔고 슈 반죽을 짜주세요. 깍지는 지름 1cm를 사용했어요. 얼굴을 그리고 라이언의 귀가 될 부분도 함께 짜주세요. 손가락에 물을 묻혀 귀 부분을 둥글게 눌러주세요. 얼굴 부분에는 쿠키가 올라가기 때문에 괜찮답니다. 그 다음 쿠키 반죽을 꺼내 슈 반죽과 비슷한 크기의 쿠키 커터로 둥글게 찍어주세요. 저는 지름 4cm의 쿠키 커터를 사용했어요. 라이언 얼굴도 지름 4cm로 짜주었다면 약 15개의 쿠키슈가 완성된답니다. 이제 슈 반죽 위로 쿠키 반죽을 하나씩 덮어주세요.
모두 다 덮어주었으면 190도로 예열된 오븐에서 약 20분 정도 구워주세요. 쿠키슈가 부푸는 과정은 볼 때마다 신기하네요. 금세 빵빵하게 부풀었죠? 겉면이 노릇해질 때까지 충분히 구워주세요. 다 구워진 쿠키슈는 식힘망에 얹어 식혀주세요. 통통하니 정말 맛있겠죠? 이제 쿠키슈를 가득 채워줄 크림을 만들 거예요. 냄비에 우유를 부어주세요. 그 다음 바닐라빈을 함께 넣어 끓여줄 거예요. 바닐라빈이 없다면 생략 가능하지만 넣었을 때 훨씬 좋겠죠? 우유는 거품이 생기면 불을 꺼주세요. 그 다음 볼에 노른자, 설탕, 박력분을 다 넣어주세요. 거품기로 덩어리지지 않게 잘 풀어주세요. 여기에 데운 우유를 조금씩 넣어가며 섞어주세요. 한 번에 다 넣으면 노른자가 익기 때문에 저으면서 조금씩 흘려 넣어주세요. 이때 바닐라빈은 체에 걸러 제거해주시고요. 잘 섞이면 다시 냄비에 넣고 약불로 끓여줄 거예요. 바닥이 눕지 않도록 저으면서 끓이다 보면 이렇게 농도가 생긴답니다. 완성된 커스터드 크림은 볼에 옮겨주세요. 막이 생기지 않도록 랩을 씌워 냉장고에서 차갑게 식혀줄 거예요. 꼼꼼히 밀착시켜주세요. 그리고 생크림을 휘핑해주세요. 취향껏 쿠키슈에 생크림만 채워도 좋고 커스터드 크림만 채워도 좋아요. 이렇게 휘핑된 생크림을 준비해주시고요. 커스터드 크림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잘 섞인 크림은 짤주머니에 담아주세요. 저는 슈깍지를 사용했고요. 슈깍지가 없다면 작은 원형깍지를 사용해주세요. 이제 쿠키슈에 크림을 채워주세요. 가득가득 터지기 직전까지 듬뿍! 정말 맛있겠죠? 그 많은 크림이 쿠키슈 안으로 다 들어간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라이언의 얼굴을 그려줄 거예요. 초코펜으로 눈썹, 눈, 코 부분을 그려주세요. 라이언 그리기 정말 쉽죠? 흰색 초코펜으로는 콧망울 부분을 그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라이언 쿠키슈 완성! 빵빵한 얼굴을 가진 귀여운 외모에 먹기는 아깝지만 노릇노릇 먹음직스럽지 않나요? 냉동실에 살짝 얼렸다가 반으로 잘라보았어요. 듬뿍 채워진 크림과 바삭한 쿠키 부분 보이시죠? 시식은 순남님께서 함께 하셨답니다. 큼직한 쿠키슈를 한 입에 꿀꺽! 부드럽고 바삭하고 달콤하고 정말 맛있었어요. 라이언 단체 컷! 똘망똘망 너무 귀엽죠? 생각보다 만들기도 간단하고 맛은 꿀맛 보장! 순백설탕 SNS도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달콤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